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 월요일-권위의 날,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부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사 거기서 유하시니라. 예루살렘에 당도하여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찾으신 장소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성전 안에 가득한 돈 바꾸는 자들, 장사꾼들의 고함소리, 신앙을 빙자하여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거늘 그러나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도다. 무엇이 주님을 분노케 했습니까? 겉만 번지르르 하고 내실은 없는, 밖으로는 거룩함이 남다르게 보이지만 정작 아무런 생명을 전하지 못하는 그럴듯한 형식만 남은 껍데기뿐인 종교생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성전이 탐욕으로 가득 찰 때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닙니다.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성전이 되도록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나를 비움으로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변질되지 않도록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